안녕.
안녕하세요.
중학교 이 학년이야?
네.
몇 살로 보여 나?
어, 마흔다섯이요.
마흔다섯이래, 마흔다섯.
마흔다섯은 너무했네.
이게 마흔다섯이야. 무조건 어려 보이고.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야?
스타일은 아이돌 스타일이에요.
아이돌.
아이돌의 기본은 탈색이지.
탈색. 아이돌의 기본은 뭐라고요? 탈색. 시원한데?
시원해?
어.
뭐 아이돌 그냥 되는 줄 알아요? 젊어지고 싶다면서요.
마흔다섯이요. 마흔다섯이요. 마흔다섯이요.
와. 어. 오.
대만 아이돌처럼 만들어드리겠습니다, 제가.
오빠 몇 살로 보이니? 오빠 몇 살로 보이니?
마흔다섯이요. 마흔다섯이요. 마흔다섯이요.
아, 이거 무슨, 와. 대신 헤어스타일을 하고 경기장 갔는데 또 누군가가 사십 대라고 하면은 고소할 거예요.
저 멱살 잡으실 거예요?
절대 용서 못해. 똑같은데? 아, 그래요? 아니야? 똑같지 않아? 검정색 아니야?
기다려, 기다려.
안 그러면 뭐 이따가 막 멱살 잡아야지.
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어. 어. 드디어 머리를 하고 천안 유관순 체육관에 왔습니다. 굉장히 떨리네요. 예. 저를 과연 삼십 대를 볼지 기대가 됩니다.
나 몇 살로 보여?
서른하나?
저 몇 살로 보여요?
서른한 살이요.
저 혹시 몇 살로 보이세요? 삼십 대 중반.
축배를 들어라. 어, 단장님, 오늘, 오늘 어떻게 왔어요? 아, 한국전력.
잘 지냈어? 잠깐만 찍는 거야.
염색했네요, 단장님.
아, 나 중학생 애들이 늙어 보인다 그래갖고.
예쁜데요, 이거? 저도 염색했어요, 단장님.
무슨 색깔인데?
저 코랄색이요.
호랑이색?
코랄이요, 코랄.